견스튜디오.
아, hi.
Hi.
아, 거기 거기 앞, 앞에 앉아주세요.
어우와, 귀여워. 개 귀엽네.
언니 써볼래?
아.
양아지 또 뺏을 준비한다. 저 저 저 저. 언니 보세요.
이야. 이거 어떻게 껴? 그냥 껴?
그, 그냥 모자에다 끼면 돼.
모자에다가.
어, 오, 꼈네.
겔겔겔.
겔겔겔겔. 진짜 악질처럼 보인다.
겔겔겔.
가장 중요한 인물들 이제 왔네. 아이고, 자 여기 인사하게 앵보도령이요.
어? 이게, 이게 앵보라고요?
무슨 소리야?
아유, 다이어트를 많이 했네.
아니, 많이 여유없네.
어, 근데 잠깐만요. 향대가 오늘 옷차림이 뭐 천원데요?
그니까.
아, 오늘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우리 소관이 매번 좀 슬픈 얘기를 듣는 것 중 하나가 단벌 신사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평상복 같은 느낌이 그거고, 이건 이제 제복이라고 해서 중요한 날에 입는 그런 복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크롭탑 아닌가요? 좀 짧으신 것 같은데 상의가.
아, 이거 하의를 하의랑 상의가 나눠져 있네. 치마요.
아,
치마 안에 바지가 있어요. 잠깐만, 이거 소관 육신 어떻게 보여주?
에프 오 두 번.
거짓말하지 말게나. 그런 게. 우와!
아유, 어르신 또 시작이야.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러끼서버 개꿀맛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행 잘.
뭘 터뜨려 이놈아. 이거 방송했는데 터뜨리면 어떡하고. 자, 조선의 법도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거지.
오늘, 자, 오늘 계유년 서거당 완공식에 참여해준 모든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오. 지금서부터 향아치 대감의 서거당 완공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먼저 귀빈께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의 유일하신 적통자이시자 적각불이 흐르는 이곳을 만들어주신 유일하신 왕위를 받으신 분 러끼 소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빈 여러분들께서는 서주시고.
이야.
레드카펫. 생긴 게 왜 저래요?
음, 이 얼굴?
예, 뭐 무슨 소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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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이제 여기 오수연 귀빈들한테 혹시 한마디만 딱 해줄 수 있겠는가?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은 이 개꿀 서버 아, 너무 재밌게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향대감 아, 오늘 보니까 그간 어떻게 살아왔는지 대충 볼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시간만 안 바꿨더라면.
진짜. 아니 아홉 시 열 시 한다면서 갑자기 이게 땡겨버리면.
왜 바꾸신 거지?
아니 뭐 일 부, 이 부 있는 거죠 뭐. 대감님 그쵸? 저희가 일 부고 이제 이 부 따로 있죠.
대감님 울겠다.
그 공작께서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못 먹어뒀고 그래서 일 부만 있다.
공, 공자가 언제 그런 말을 해?
곰탕 언제 못 먹어도 고라고 해.
자, 그러면 오늘 이 앞에 있는 소관의 건물 완공됐는데 많이들 궁금해할 텐데 이 앞에 있는 건물은 경궁이라는 궁궐의 건물 중 하나이요. 경궁이 무엇이냐? 요즘 자네들 말로 말하자면 덕수궁이라고 불리더구려. 사실 이렇게 중요한 궁궐 건물 같은 거를 새롭게 중건하게 됐을 때는 가장 중요한 행사가 하나 있습니다. 자, 러끼서저 앞으로 나와볼 수 있겠습니까? 이거 받, 받으시게.
응, 받았습니다.
상량문이라고 해서 실제 중건 당시 일을 적고 거기에 대해서 기록을 해서 올리는 것이요. 높은 자가 이 정각을 언제 고쳤고 누구 이름이고
아. 역시 기록의 나라.
그래.
오케이.
핑크 대감.
아. 럭키 섹시라고 적는 놈이 어디 있는가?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구경을 하기. 잠깐만, 뭐 이상한 소리 안 들리?
어?
응?
어? 개구리 소리 안 들리는가?
어, 잠깐만.
네?
어? 개구리?
개구리?
아, 이렇게 소자. 여기 한번 파보세요, 땅을.
개구리 소리?
개구리?
준비된 이벤트인가 보다.
개구리?
아, 여기 말고 그 옆에 거 파보게.
깜짝 선물.
옆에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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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인가 봐. 선물인가 봐. 무슨 선물이지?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 여기
아니, 이건 또 뭐야? 이거 럭키한테 팝으로 해놓고서 여기 있어.
본인이
럭키야, 너 내장 나간다.
오, 이거 뭐야?
아니, 잠깐 건들지 말아보기나.
<laughs> 누가 가져갔어?
야, 이 상놈의 자식들 어디
도굴꾼이다, 도굴꾼.
그러니까 제가 감자라도 넣어드릴게요.
아, 진짜 씨.
자, 지금서부터 여기서 범인을 잡아낼 것이요. 금투구를 가지고 한 버러지 같은.
금투 여기 있다. 금투가 여기 있어요. 금투구.
좋구려.
어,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뭔가 여기 상자가 있지 아니한가? 럭키 소저 한번 안에.
거기서부터구나.
대박 대박.
어, 편집 좀.
어, 여기서 금으로 만든 자가 발견됐소이다. 금척은 예로부터 왕위를 상징하는 것. 이 땅의 왕으로 오르시옵소서.
이러려고 나한테 금 있냐고 물어본 거였구나. 아니, 어쩐지 아까부터 나한테 금 다섯 개 있냐고 물어보더라고. <laughs> 나한테 금, 금 다섯 개 있냐고. <laughs> 지금 이러려고.
죽술 타이밍인가요?
아, 소, 소개 소개 소개. 아, 축하 축하하는 게 써주시게.
네, 만, 만, 만 천세, 천세, 천세.
오예.
와.
와.
제가 망한 것 같습니다.
소관 그 자결하러 가겠습니다.
와, 구경해야지.
구경 가자, 구경.
와.
어. 대감님 도와드릴까요?
아니, 아니, 어찌됐든 오늘 이렇게 와줘서 다들 감사드리고.
이게 끝이에요, 설마 대감님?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와, 짝짝짝.
가면은 먹는 그냥 약간 웰컴 드링크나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나눠주세요, 나눠주세요. 아, 그런
아.
뭔가 있나봐, 뭔가 있나봐. 역시 끝날 리가 없지.
그니까 그니까 진짜 감다살이야 진짜.
아, 진짜.
아니, 한 명씩 한 명씩 줄 서게 줄 서게.
저요, 저요.
줄 서라고 이놈아.
나 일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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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자, 그러면 오늘 와줘서 고맙네. 비싼 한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태워야겠지? 집? 불 태워야겠지?
진짜
이것마저
어딨어?
임진왜란때 탔던 이유가 너 때문이구나.
아, 임진년에 저것도 태웠어야 됐는데. 유일한 실수로구나.
와.
아니, 이건
아, 이게 소관이 설계도를 보고 정말 많은 인력이 갈려 나갔다. 그래서
대감님 여기 누가 낙서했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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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조용히.
<laughs>
양아지 왔다. 일로 와. 왔다 가게 했지만 인생을 왔다.
아 이거 방송록 멋있다.
왔다가 이면
나 이런 거 봤어. 그 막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훼손시키는 이상한 놈들.
허당당당.
네, 오면
아,
러끼랑 대감님 오신 김에 한번 운전 한번 하고 가시죠.
아 맞아, 저거 재밌더라고 운전하는 거.
응, 이쪽으로.
응, 응, 응. 여기, 여기 올라가시면 돼요. 저쪽에.
어, 나 이거 알아. 소관 알아요.
뭐죠?
바벨탑이지요.
대감님 빨리 타요.
방금 컨텐츠 끝나서
아, 알겠어요.
아니 그 공지에다가 적어놨.
어, 이거 그거 같아요. 의국에 있는 유명한 형제가 있어요.
마리오?
마리오. 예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이, 일, 고!
Let's go.
딴딴딴딴딴딴딴. 아 어떡해!
잠깐만.
어떡해?
어, 내가
로드킬 뭐야?
대감님! 대감님! 어, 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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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정 경기라 했잖아요.
한번 타시고 가시죠. 저랑.
어, 그렇게 해요. 이거
저는 안 가를게요, 사람.
어,
자, 출발!
출발!
어.
저 진짜 빠르던데. 오.
어, 이거 출발선에서 기다려야
맞아요.
진짜 여기.
어, 온다 온다. 아니 대감님 어디 갔어요?
어? 어?
에?
어?
어?
대감님 어디 갔어요?
어? 대감님, 대감님 드디어 땅으로 돌아갔나요?
뭐야, 죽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대감이야.
아, 예, 예, 예. 에이에스 왔습니다.
방금 전에 삼신 할매 볼 뻔했어요.
아!
아무 말도 못해요. 꼴 좋아요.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 진짜 앵보님 말씀 못하신다. 앵보님 평소 향대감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죠?
얘들아, 아, 어 별로라고?
어?
꼰대라고?
뭐? 진짜?
레알은 뭐야 미친.
<laughs> 아, 향대감 어디가?
아니.
엄마 잘 지내시죠? 난 여기서 잘 지내고 있어요.
어, 어? 어?
아!
아 잠깐만! 안돼! 향대가!
였던 것!
아유, 였던 것이래.
어허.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